I missed my chance. I missed my chance. 나는 내 기회를 놓쳤다라는 의미죠. I missed my chance. I missed the bus. I missed the bus. 나는 버스를 놓쳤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이렇게 miss라는 단어가 무엇을 놓친다라는 의미라는 그 인식이 워낙 강해서 다른 맥락에서는 잘 못 쓰는 경향이 있어요. 심지어 이 miss라는 단어가 무엇이 그립다라는 의미로 쓴다라는 거를 머릿속으로는 알더라도 그 말을 하는 그 순간에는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miss라는 단어를 무엇을 놓치다라는 의미 외에 또 다른 맥락에서 다른 의미로 쓰는 것에 좀 친숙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첫 번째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무엇이 그립다, 누가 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많이 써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동사예요. 아, 무엇이 그립다, 보고 싶다. I miss my friends. 나는 친구들이 보고 싶다, 친구들이 그립다. I miss my friends. 아, 그리고요. 이걸 좀 더 맥락 속에서 어떤 특정 맥락을 만들기 위해서 아, can't wait라는 어, 표현과 같이 좀 써볼게요. 왜냐면 잘 어울리거든요. 무엇이 그립기 때문에 어, 또는 누가 보고 싶기 때문에 빨리 그를 만나고 싶다, 빨리 다시 그걸 하고 싶은 어, 그런 마음이다 라는 얘기를 이렇게 맥락을 좀 만들어 볼게요. Can't wait라는 표현을 가지고요. I really miss my friends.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I really miss my friends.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다, 너무 그립다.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아, 그들을 다시 빨리 만나고 싶다. 이 can't wait to do something 이라는 표현 자체가요. 빨리 무엇을 하고 싶은 그 마음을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I can't wait to do something. Again은 옵션이에요. 아, 다시 또 라는 말이기 때문에 빨리 무엇을 다시 하고 싶다, 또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할 때 can't wait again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요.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아, 빨리 그들을 다시 만나고 싶다. 어, 한 두 번 듣고 따라해 볼까요? 한 번은 친구들이라고 하고 한 번은 부모님이라고 해볼까요? I really miss my friends. I really miss my parents. 이렇게요. 한 번씩 따라해 볼게요. I really miss my friends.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I really miss my parents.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자, 이렇게 어떤 사람이 보고 싶고 그립다라는 얘기를 할 때 I miss 누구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요. 아, 이렇게만 쓰는 건 아니죠. I miss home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I really miss home. 아, 우리말로 쉽게 말해서 집이 그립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 얘기는요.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아, 집이 그립다라고 하면은 정말 내가 살던 바로 그 건물, 그 집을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고향에 대한 얘기가 아, 그렇게도 쓸 수가 있는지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는 내가 집처럼 느끼는 그런 편한 환경까지 그런 의미로까지 쓸 수 있는지는 아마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지만 영어에서는요. I miss home이라고 하면은 방금 제가 얘기했던 모든 게 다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고향이 그립다. 내가 잘, 내가 정말 익숙하게 느끼는 집처럼 느끼는 그런 그 환경에서 지내던 게 그립다. 아, 아니면은 심지어 내가 정말 살던 바로 그 집이 그립다. 이런 얘기로 다 쓸 수가 있어요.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어떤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 집이 너무 그립다. 빨리 다시 돌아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go back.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go back. 여러분이 뭐 장기적으로 어디에 뭐 출장을 나가 있거나 아니면은 외국에서 지금 몇 년째 살고 계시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go back. 아, 물론 I can't wait to go back이라고 하면은 아, 다시 돌아갈 그럴 여지가 있는 상황이겠죠? 그런 상황에서 I can't wait to go back. 아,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I can't wait to go back이라고 하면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이 사람이 다시 돌아갈 계획이 있구나, 그럴 예정이 있구나, 아, 그럴 생각이 있구나, 아, 이렇게 받아들여져요. 아, I can't wait to do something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가 내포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이거는 빠르게 한 번만 따라할게요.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go back. 자, 그리고 나이가 좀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얘기도 하죠. I really miss the old days. I really miss the old days. 예전이 그립다, 옛날이 그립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can't wait라는 맥락으로 이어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까지겠죠. I miss the old days. I really miss the old days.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miss 무엇, miss 누구 이런 식으로만 우리가 miss를 활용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하던 것이 그립다 이런 식으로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I miss ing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돼요. I miss ing. 어, 예를 들어서 I really miss going to the movies. I really miss going to the movies. 아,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던 것이 그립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I miss going to the movies. 빠르게 한 번만 따라할게요. I miss going to the movies. I really miss going to the movies. 이렇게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I really miss going to the movies. 그리고 뭐 바쁘거나 아니면 요즘 상황이 이러니까 친구들이랑 그냥 어울려서 노는 것 자체가 그리워질 수도 있죠. I really miss hanging out with my friends. I really miss hanging out with my friends. 이것도 한 번만 빠르게 따라할게요. I really miss hanging out with my friends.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해볼까요? I really miss sitting in coffee shops and chatting with my friends for hours. I really miss sitting in coffee shops and just chatting with my friends for hours. 아, 커피숍에 앉아서 친구들이랑 수다를 몇 시간 동안 떠들고 그랬던 게 정말 그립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저는 그게 그리워 본 적은 없지만 I really miss sitting in coffee shops and chatting with my friends for hours. 이것도 한 번만 따라할게요. I really miss sitting in coffee shops and chatting with my friends for hours.
네, 여러분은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 예문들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 떠오르는 내용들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이 자신만의 예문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 봐서 이런 표현 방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자체에 익숙해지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늘 강조를 하죠. 강의를 보고 이해하는 것에서 절대 그치면 안 돼요. 반드시 스스로 예문도 만들어 보고 많이 그걸 소리내서 말로도 많이 해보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게 miss 무엇, 아, 무엇이 그립다, miss 누구, 누가 보고 싶다, 누가 그립다, 그리고 miss ing, 어떻게 어떻게 하던 것이 그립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아, 이 세 가지를 봤는데요. 또 있어요. Miss being able to do something 이 있어요. Miss being able to do something. 이것도 결국에는 miss ing의 아, 연장선에 있는 거예요. Miss ing인데 그 ing 자리에 be able to, 무엇을 할 수 있는 거, 어떤 능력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꼭 능력만은 아니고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나 환경에 대한 얘기도 아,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요. 이 be able to를 ing 자리에 넣어서 I miss being able to do something 이라고 함으로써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었던 것이 또는 할 수 있었을 때가 그립다, 이런 얘기를 이런 식으로도 많이 얘기를 해요. 아, 예를 들어서 아, 오늘 제가 실제로 들은 얘기 중에 하나인데요. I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이런 얘기를 누군가 했어요. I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무슨 의미죠? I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Eat anything I want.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이든지 먹고 and not worry. 그리고 걱정하지 않는다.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살이 찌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것. 아, be able to가 지금 앞에서 이 두 가지를 아, 두 가지에 다 적용되고 있어요. 아무거나 내가 원하는 거 그 어떤 것도 먹고 살찌는 거를 걱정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 그게 그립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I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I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렸을 때는 그런 걱정을 덜 하는 편이죠. 원하는 거 다 먹으면서 살찌는 것에 대해서 별로 걱정 안 하다가 나이가 들면서 그런 걱정이 생기곤 하죠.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일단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I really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네, 근데 갑자기 이게 궁금해질 수도 있어요. 어, 잠깐만요. Be able to를 굳이 쓰지 않고 I really miss eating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ing about gaining weight 이렇게 쓸 수는 없을까요?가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요, 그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느낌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사실 어느 한쪽이 틀렸다가 아니라 둘 다 맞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근데 전달되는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죠. I miss eating anything I want라고 하면은 그냥 예전에 그렇게 하던 게 그립다라는 그런 느낌이고요. I miss being able to라는 것은 그 말 속에는 무슨 의미가 내포되어 있냐면 예전에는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그렇게 못해서 그게 아쉽다. 그래서 예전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그립다. 이런 의미, 이런 뉘앙스를 좀 더 부각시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한번 해보세요. 아, 만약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다니던 게 그립다. 마스크를 안 끼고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아, 다니던 게 그립다라는 얘기를 할 때 일단 be able to를 섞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안 섞어서 <laughs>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글쎄요, 저는요. 아, 지금 이제 더 이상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그립다. 왠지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내용 자체가요. 이래서 그 내용이 뭔지도 은근히 중요해요. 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어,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 일단 먼저 머릿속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세요. 어, 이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라면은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이렇게 저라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이렇게요. Um, without wearing a mask라고 물론 할 수는 있지만 사실 um, wearing을 생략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말에서도 마스크를 끼지 않고 라고 해도 되지만 그냥 마스크 없이라고 해도 되니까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아, 우리말에서는 다니다라는 동사를 썼지만 저는 그냥 나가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안에 있으면은 집에 있으면은 아, 안 껴도 되니까요. 근데 이제 집 밖으로 나가면은 껴야 되는 거니까 아, 비록 나가서 어디에 들어가더라도 어쨌든 그게 그거 자체가 아, 외출이기 때문에 그냥 go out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저라면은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자유롭게 without a mask. 이렇게 저라면 얘기를 할 거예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자, 그래서 이 얘기를 들은 상대방이 이런 얘기를 만약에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 나는 마스크 끼는 거는 그렇게 싫진 않던데. 나는 마스크 끼는 거는 그렇게 싫진 않던데. 물론 여름에는 빼고 이렇게 얘기를 답변을 이렇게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아, 전체적인 맥락을 위해서 아, 왜냐하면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우리가 어떤 표현이나 이런 거를 배울 때는 항상 아, 그 문장만 보는 게 아니라 항상 그 상황, 어떤 상황에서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아, 인지 그걸 항상 묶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습관하면 아, 그게 언어 학습에 좋다고 늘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답변을 한번 상상해 볼게요. 어, 나는 마스크는 그렇게 싫진 않던데. 자, 이 얘기를 어떻게 할까요? 나는 마스크를 쓰는 것은 그렇게 싫지 않던데. 싫지 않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싫지, 뭐가 싫지가 않아요. 싫지 않다이니까 I don't hate라고 해야 될까요? I don't hate? No. 아, 이거는요, 일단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일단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은 I don't mind예요. <laughs> I don't mind. 뭐가 싫지 않다? I don't mind. 아, mind를요, 너무 이거를 사전적으로 그 의미를 보고 해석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꺼려하지 않는다. 물론 그런 의미를 담고는 있지만 자연스럽게 이거를 해석을 했을 때는 I don't mind라고 하면은 방해가 안 된다. 그게 싫지가 않다. 아, 괜찮다. 심지어 이런 의미로까지 쓸 수가 있어요. I don't mind. Uh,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여기에 really를 이렇게 넣은 거는 우리말에서 그렇게 싫진 않다. 그렇게 를 좀 강조해서 얘기를 한 것처럼 어, 난 마스크 쓰는 거는 그렇게 싫진 않던데 이 그렇게 때문에 really를 넣은 거예요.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그리고 물론 여름에는 빼고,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여름에는 빼고, 여름은 제외하고. 저희가 아, 얼마 전에 배웠죠? 무엇을 제외시킬 때 except, except in summer. In summer, in the summer 둘 다 가능한데 이번에는 in the summer라고 얘기를 할게요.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물론 여름은 빼고 이렇게요. 물론 여름에는 빼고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겠죠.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자, 여기에 이어서 이런 얘기까지 해볼게요. 어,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빨리 이 모든 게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빨리 이 모든 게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I know what you mean. But I know what you mean. 방금 어떤 얘기를 했죠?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But I know what you mean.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무엇을 의미하시는지는 알아요. 이런 얘기죠. But I know what you mean. 아, 저도 이 모든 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앞에서 저희가 배운 표현이죠. 빨리 무엇을 하고 싶다. 빨리 무엇을 했으면 좋겠다. I can't wait. 이걸 쓰면 돼요. I can't wait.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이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네, 여기는 조금 어려운 표현이라서 너무 신경 쓰진 않았으면 좋겠지만 보여드릴게요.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이렇게 얘기를 저라면 할 거예요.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이렇게 저렇게 될 때까지 나는 못 기다리겠다라고 함으로써 빨리 이 시점이, 이 시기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요. 어떠어떠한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언제 언제까지 나는 못 기다리겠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 I can't wait until all this, 이 모든 게 is over. 아, 끝날 때까지 못 기다리겠다. 결과적으로는 아, 빨리 끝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자, 다시요. A가 뭐라고 했죠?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이거 두 번만 따라할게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그 다음에 B가 한 얘기를 한 문장씩 따라해 볼게요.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But I know what you mean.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But I know what you mean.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자, 그럼 지금까지 나왔던 예문들을 제가 의미와 함께 영어로 한 번씩 얘기를 할 테니까요. 잘 듣고 그 의미를 반드시 생각을 하시면서 한 번씩만 따라서 말을 해볼게요. 친구들이 너무 그리워요. 빨리 그들을 다시 보고 싶어요. I really miss my friends. I can't wait to see them again. 집이 너무 그리워요. 빨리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I really miss home. I can't wait to go back. 옛날이 그리워요. 예전이 그리워요. I really miss the old days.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가던 게 너무 그리워요. I really miss going to the movies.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놀던 게 너무 그리워요. I really miss hanging out with my friends. 커피숍에 앉아서 친구들이랑 몇 시간 동안 수다 떨던 게 그리워요. I miss sitting in coffee shops and just chatting with my friends for hours. 원하는 거 다 먹으면서 살찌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게 너무 그리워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eat anything I want and not worry about gaining weight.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던 게 너무 그리워요. I really miss being able to go out freely without a mask. 저는 마스크를 쓰는 게 그렇게 싫진 않던데요. 물론 여름에는 빼고요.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저도 빨리 이 모든 게 끝났으면 좋겠어요. But I know what you mean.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Well, I don't really mind wearing a mask, except in the summer, of course. But I know what you mean. I can't wait until all this is over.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Every time you've been around playing with frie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with soap. Remember to wash with soap. When you wash your hands.